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리갈 제라늄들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예쁘죠? 얘 이름은 캔디플라워 다크레드예요. 빨강도 그냥 빨강이 아니라 진한 흑색깔이에요. 흑색깔. 근데 너무 예쁘죠? 아유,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예목대로 만들어 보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있던 가지 하나 자르고 지금 요거 하나로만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가지가 요거만 이렇게 커져가지고 <laughs> 지금 여기 꽃이 피고 있고요. 가지 하나는 쟤는 이제 자른 지 얼마 안 돼갖고 요거는 그렇게 성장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렇고 그 한 줄기만 이렇게 가지를 뻗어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정말 매력 있습니다. 제가 얘를 당근에서 데려온 아이잖아요. 거의 이제 저한테 온 지 이제 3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3년 차. 꽃몽울이 또 올라오죠. 이것도 꽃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너무 예뻐요. 캔디플라워다크레드. 다크레디. 요 꽃송이 요것도 꽃이 꽤 커요. 꽃이 꽤 크고, 요거 피치 클라우드. 요것도 계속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유, 예뻐. 너무 예쁘죠? 요거는 그루미님이 보내준 거. 지금 요 속에도 이렇게 계속 꽃몽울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얘도 수형이 제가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작년에 여름에 엄청 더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 굉장히 힘들었어요. 힘들게 지켜온 아이들이에요. 피치 클라우드 리갈 제라늄이고요. 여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버뮤다 리갈 제라늄. 요 잎이 좀 노리끼리 하는데 잎은 괜찮아요. 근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꽃도 굉장히, 송이도 굉장히 커요. 요 아이도 작년에 엄청 어마무시 컸는데, 그거는 지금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어요. 순이 많이 죽어가지고 새로 순이 올라왔는데 그거는 아직 꽃이 안 피고, 요거는 제가 외목대로 이렇게 계속 키우고 있는 아이. 요것도 밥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렇게 생각처럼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요거 하나 지켜냈어요. 외목대로 그래도 수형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요것도 이제 꽃 지고 나면 분을 좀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 리갈 제라들은 분이 좀 넉넉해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지금 처음에 심은 대로 그대로 그냥 영양제만 올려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래도 잘 살아줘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요거는 데비. 데비는 항상 제가 자랑하죠. 요거는 거의 1년 내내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거의 1년 내내 펴요. 꽃이. 신기해요. 리갈 제라늄들 한 6개월 정도 봄부터 피기 시작하면 초여름까지 피는데 요거는 안 그래요. 요거는 계속 꽃을 피워주는데 당근에서 제가 다른 제라늄을 사러 갔는데 그분이 요거 꼬맹이 요런 조그만 삽목둥이를 하나 주더라고요. 그래서 키워보라고 주셔서, 근데 그 아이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또 저도 삽목 많이 해놨거든요. 근데 여름에 하다 보니까 잘 안 됐는데 지금 올해도 좀 잘라서 해놓기는 했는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요. 진짜 매력 있어요. 꽃 진짜 예쁘죠? 데비라는 아이예요. 데비. 근데 이름을 제대로 아는 건지 모르겠는데 데비라고 하셨거든요. 엔젤아이즈 오렌지색이에요. 오렌지예요. 이거 오렌지색이거든요. 이것도 올해는 꽃이 커졌어요. 되게 조그마거든요. 근데 얘 꽃이 많이 커졌어요. 영양분을 위에다가 그 검은 영양분을 이렇게 올려놔줬거든요. 계속 이렇게 올려놔주니까 화분마다 제가 검은 영양제 그 예프론에서 판매하고 있는 검은 영양제 이렇게 올려놓거든요. 화초들한테 야생화도 그렇고 제라늄도 이렇게 올려주니까 꽃들이 굉장히 건강하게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밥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도 얘가 제일 키우기가 그래도 수월했어요. 왜냐면 얘는 그냥 일반 흙이거든요. 분갈이 흙이 아니라 일반 토동인의 흙에다가 제가 이거 처음 이거 심어놓고 지금 분갈이 한 번도 안 해줬어요. 이렇게 심어놓으면 여름에도 얘는 몸살 없이 작년에 그 무더운 여름에도 잘 견뎠거든요. 그래서 오렌지, 엔젤아이즈오렌지 이렇게 피고 있고요. 이것도 엔젤아이즈 스타 파라솔. 요거는 꽃이 진짜 쬐끔해요. 아주 쬐끔한데 요것도 여름에 아주 힘들더니 그래도 몇 가닥 살아가지고 또 풍성해졌어요. 그 꽃도 이렇게 피워주니까 너무 예쁘죠. 엔젤아이즈, 요거는 스타 파라솔. 진짜 예뻐요. 얘도 꽃 피고 나면 그냥 일반 흙에다가 얘도 심어줘야 되겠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제라늄들이, 리갈 제라들이 이렇게 꽃이 피고 있답니다. 엔젤 카랑코에 꽃 많이 폈죠? 이것도 여름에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사라져갖고 여기 새순 또 계속 만들어내는 거 보세요. 새순 올라오면서 꽃도 달고 올라오고 너무 신기해요. 노란색, 오렌지색, 또 여전히 얘 뭐지? 청사초롱도 <laughs> 여전히 지고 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레이시아 너무 예쁘죠? 아유 세상에. 여기 또 한 줄기는 이렇게 지고 꽃줄기 올라온 애들은 지금 다 피고 있고요. 정말 너무 예뻐요. 우리 집에 꽃들. 이거는 청보라, 보라색 초연초예요. 저희 집 빨간 초연초는 가버렸답니다. 초연초나 이런 유매들 보면 나무들이 굉장히 얇고 잎이 이렇게 얇고 조그맣잖아요. 유매보다 또 특히 초연초는 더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물을 진짜 거의 매일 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물 주기가 번거로우시면 저면을 하면서 키우면 좋은데, 저도 항상 그렇게 했었거든요. 제가 방심한 사이에 빨간 초연초가 곧 꽃이 피겠다고 제가 막 자랑을 했는데 가버렸어요. 아마 뽑아보니까 뿌리는 멀쩡해서 혹시 살지 않을까 해서 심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진짜 물을 잘 줘야 되거든요. 얘는 그래도 깊은 화분에 심어놔서 모르겠는데 얘도 지금 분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거의 매일, 매일 물 주면서 이렇게 촉촉하게 키우고 있는데, 제가 저희 빨간 초연초 어떻게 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들어와가지고 초연초 제가 계속 잘 키웠잖아요. 잘 키웠는데 하루 물을 안 줬나 봐요. 아마 빼먹고 안 줬나 봐요. 제가 토요일날 깜짝 놀랐어요. 영상 찍다 보니까 초연초가 그냥 말라버린 거예요. 곧 꽃 피겠다고 자랑도 했는데 한순간 훅 가버리더라고요. 근데 요 줄기를 보니까 제가 잘라내다 보니까 뿌리 쪽은, 그리고 분을 바꿔줬거든요. 히어유를 어디 심을 데 없어갖고 제가 토동인에서는 풀분에다가 토분에다 심어왔는데 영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초연초가 그렇게 되는 바람에 아예 초연초 뽑아버리고 버려야지 뭐, 죽었는데. 물에 일단은 담궈놨었거든요. 근데 잎이 말라버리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을 여기다가 이제 히어유 심으려고 여기다 히어유 심으려고 뽑아봤더니 뿌리는 멀쩡해요. 뿌리는 살아있더라고요. 잎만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지금 혹시 살아나지 않을까, 뿌리가 멀쩡하니까. 그래서 그냥 다 잘라내고 이렇게 이걸 심어놨어요. 초연초 진짜 제가 맨날 그 밑에 저면 관수를 계속 해야 된다고 말은 해놓고 거의 매일 매일 물을 줄 수 있으니까, 근데 한순간 그렇게 훅 가버렸답니다. 그래서 초연초가 지금 요 모양이 됐어요. 우리 고님들 초연초는 진짜 물통을 해놓고 키워야 돼요. 물받이를 계속 해놓고 저면 관수하면서 키워주셔야만 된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진짜 곧 꽃을 보겠거니야 볼 거라고 막 그랬는데 너무 아까워 죽겠어요. 굉장히 풍성했잖아요. 초연초. 이렇게 되었답니다. 이 고님들은 꼭 물 말리지 말고 초연초 꼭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 보세요. 단정화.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단정화 이렇게 꽃이 계속, 여기는 지금 창가 쪽이라서 얘는 그렇게 햇빛이 없어도 꽃을 피우나 봐요. 저희 집에 해가 잠깐밖에 안 들어오잖아요. 요즘에 1시간 정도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이렇게 꽃이 펴요. 단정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요거 스토크를 지금 3개를 같이 심었거든요. 겹이랑 홑 이렇게 핑크색이랑 이렇게 3가지 심었는데 얘 스토크 향기가 굉장히 많이 나네요. 꽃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거실에 지금 요거 향기로 가득해요. 지금 스토크 진짜 그때 그거 향기 나지 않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한 군데다 3개를 모아서 심어가지고 여기다 놓으니까 얘가 다 각자 따로따로 있었거든요. 하나는, 2개는 거실에 있었고 하나는 안방에다 놓고 그랬는데 그때는 향기를 그렇게 몰랐는데 이렇게 3개를 같이 심어서 이 거실에다 놨더니 향기가 굉장히 진해요. 스토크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별수국, 미니 별수국 여전히 예쁘죠? 이렇게 지는 거는 꽃이 질 때는 이렇게 핑크색이 별로 없는데 새로 피는 애들은 이렇게 색깔이 핑크색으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죠?
또 계속 여기 피고 있어요. 별수국, 미니 별수국, 그리고 우리 집에 요 하나만 폈어요. 긴 게 하나. 작년에는 두 줄기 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이렇게 한 줄기만 폈는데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야생화들도 요거는 캉캉 시클라멘 향기가 있어요. 아주 연하게 나거든요. 그 비누 향기 같은 그런 향기가 나서 향기 시클라멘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제가 밑에 잎을 많이 따줬어요. 그래서 통풍이 잘 되게 이렇게 따줬어요. 데려왔을 때는 잎이 너무 무성하게 있으니까 요 밑에 다 내려와 있어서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랬더니 통풍이 잘 되니까 훨씬 더 요 꽃에겐 더 좋겠죠? 요거는 아네모네 흑색깔. 집에 오니까 조금 연해진 것 같게 되고 요렇게 아유 정말 예쁘죠? 아네모네 요렇게 있고요. 여기는 애기 동구 또 눈 맞춤만 하고 갈게요. <laughs> 요거는 장미앵초. 여기는 프릴 시클라멘, 은엽 가자니아, 목마가렛, 비덴스, 저 안에는 후리지아 싹이 저렇게 난 거예요. 지금 요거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페라코늄, 살몬 페라코늄. 그리고 여기에는 마라고데스 연한 핑크색, 그 다음에 나비수국. 나비수국 계속 꽃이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직도 꽃몽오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요렇게 나비수국. 우리 동백은 언제 피워줄까요? 그리고 여기도 진한 핑크색 마라고데스 3단 앵초. 여기는 복주머니, 그 다음에 청아지손이, 얘 꽃이 점점 빵빵해지고 있어요. 얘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장미 데리고 왔어요. 장미. 요거 조금 상품 가치가 떨어진다고 사장님이 저 주셨어요. 그래서 장미도 이렇게 데려갔는데 색깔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쩜 이런 색깔이 나죠? 연한 오렌지 같으면서도 노란색이 섞여 있는 환상적입니다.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는 흰색 장미, 그래서 백장미 이렇게 들고 왔고요. 요거는 춘절구, 토동인에서 제가 이제 심어서 보여드렸죠. 사랑초, 청사랑초, 흑사랑초. 이렇게 또 야생화도 눈맞춤을 하고 가야 되겠죠. 오늘은 저희 집에 한참 예쁘게 피고 있는 리갈 제랴들과 또 야생화들 이렇게 또 보여드렸습니다.
레이시아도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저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